탄젠트 3분의 10파이, 이 친구 2파이 정도 빼주시고 그럼 탄젠트 3분의 4파이가 되는 거고, 이 친구는 탄젠트 3분의 파이에 얘는 3, 4면이니까 플러스 이렇게 루트 3이 되겠죠. 4번 되겠습니다. 탄젠트 6분의 7파이, 탄젠트 6분의 파이로 고쳐주시고 얘 3, 4면이니까 플러스, 답은 3분의 루트 3. 다 똑같은 문제네요. 탄젠트 4분의 파이로 고쳐주시고 플러스 3, 4면이니까 4번 되는 거고, 이 친구는 탄젠트 4분의 파이로 고쳐줍니다. 그리고 2, 4분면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1. 49번 얘를 지날 때 2분의 5는 3, 일단은 <laughs> 대입을 먼저 해도 좋지만은 이걸 먼저 보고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 Y는 3 sin x 플러스 k에 얘는 3, 4면이니까 sin은 마이너스일 거야. 앞에 마이너스 붙어야 돼요. 6분의 파이 콤마 2분의 5를 집어넣읍시다. 2분의 5는 마이너스 3 sin 6분의 파이 플러스 k. 이 친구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기 때문에 2분의 5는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k, k는 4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50번. 자, 주기가 4고 그러면은 기본 2파이에 나누기 x의 계수 a분의 파이는 원래 절대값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양수니까 절대값 안 붙인 거예요. 2a고 얘가 4라고 하네요. A는 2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라고 하니까 이 친구 최소값, 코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4 더하기 b, 얘가 마이너스 1, b는 3이 되면서 답은 5번, 5가 되겠습니다. 5. A 코사인 B 더하기 C, 일단은 최대값 최소값을 활용해서 AC를 구할 수 있잖아요. 최대값은 A 플러스 C인데 그게 1이라고 하는 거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A 더하기 C인데 그게 마이너스 3이래요. 두 개 더해서 C는 마이너스 1인 거 구할 수 있고 A는 2인 거 구할 수 있네요. A는 2, C는 마이너스 1. B는 주기랑 관련된 건데 코사인 그래프 하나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코사인 그래프 한 주기 그림이잖아요. 여기 길이가 지금 0에서부터 3분의 2파이까지니까 3분의 2파이가 되겠네. 주기가 3분의 2파이인 거지. 근데 그 주기는 기본 2파이에 x의 계수로 나눈다. 따라서 b는 여기 파이 붙여야 되는 거죠. B는 3이 되는 거 확인될 겁니다. 따라서 B는 3. 다 더하면, 다 곱하면은 답은 마이너스 6이 되겠죠. 다음 그림과 같을 때 A하고 C는 일단 이 점 가지고 구할 수 있습니다. 사인, 코사인은 최대값, 최소값이 있어서 AC를 구할 수 있는데 탄젠트는 최대값, 최소값이 없어서 교점, 지나는 점으로 이제 구할 수 있는 거고요. B 먼저 구합시다. 주기. 주기 보시면은 이제 점근선을 기준으로 주기를 파악하시면 되는 거고, 주기가 2파이죠. 2파이마다 그림이 반복되는 거니까 기본 주기 파이에 나누기 b 한 개 2파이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B는 2분의 1이 될 거예요. 주기 2분의 1. 그 다음 이 친구가 뭐 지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0,2도 지나고 2분의 파이, 5도 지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집어넣읍시다. 0,2 집어넣으시면은 2는 A 탄젠트 0이죠. 곱하기 0이죠. 그냥 쓸게요. A 탄젠트 0, 0 더하기 C가 되는 거고, 얘는 0이니까 C가 2가 되는 거 확인될 거예요. 그 다음 2분의 파이, 5를 집어넣으시면 5는 A 탄젠트 2분의 1 곱하기 2분의 파이. B가 지금 2분의 1이니까 꼭 고려해 주셔야 돼. 더하기 C가 되는 거고, A 4분의 파이죠. 탄젠트 4분의 파이 1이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C는 2라고 했으니까 A는 3이 되겠죠. A, B, C 곱하시면 답은 3이 되겠습니다. 자, 최대값, 최소값 찍혀 있으니까 A, B 양수인 거 체크해 주시고 A 더하기 C는 3, 마이너스 A 더하기 C는 마이너스 1, A는 2, C는 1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주기는 그래프 하나만 찾으시면 되는 거고, 사인이지만 이제 코사인 모양 한 주기 찾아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 친구는 주기가 파이네요. 따라서 주기 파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 2파이에 나누기 b, 그냥 b는 2가 되는 거죠. A, B, C 더하면 답은 5가 되겠네. A 더하기 C는 세 양수 ABC인 거 체크해 주시고, A 더하기 C는 최대값 4, 마이너스 A 더하기 C는 마이너스 2, A는 3이 되고 C는 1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의 그래프를 찾으면은 요게 되겠다. 요게 지금 하나의 그래프고 주기는 파이가 되겠네. 따라서 B값은 2가 되겠지. 2a 더하기 b 더하기 c는 6, 2, 1. 답은 3번. 계속 똑같은 문제만 반복되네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푸는 게 이제 목적이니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질려도 질 때까지 해야 되는 거죠.
A 값 1 상수항 1 나왔으니까 A는 3인 거 확인할 수 있는 거고, 바로 주기가 지금 4네요. 4. 요렇게 이게 한 개. 주기 4. 따라서 기본 2파이 나누기 2b분의 파이는 x에 계속 나누면은 얘가 4라고 하는 거고, 천천히 해줍시다. 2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2b가 4, b는 1인 거 확인할 수 있네요. B는 1, a는 3, 답은 4가 되겠습니다. 자, 그림이 복잡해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최대한 하면은 풀리는 겁니다. 탄젠트 x, a sin bx의 그래프이다. 두 함수 그래프가 얘에서 만날 때 오케이. 그럼 이 점에서 만난다고 하니까 요 점 한번 구해봅시다. 탄젠트 덕분에 이 점을 구할 수 있고요. 3분의 파이를 탄젠트에 집어넣으시면은 3분의 파이 콤마 루트 3인 거 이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또 이제 사인의 교점이기 때문에 사인 위의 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다 집어넣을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b가 미지수니까 주기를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건데, 요게 지금 사인 한 사이클이잖아요. 주기 파이네. 따라서 b값은 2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무리하죠. 3분의 파이 콤마 c가 루트 3이고요. 얘를 사인에 집어넣으시면은 루트 3이라고 하는 거는 a 사인 2 곱하기 3분의 파이가 3분의 2파이로 바로 쓰시면 돼요. 헷갈릴까봐. B값 2인 거 구한 거 가지고 바로 집어넣습니다. 사인 3분의 2파이는 사인 3분의 파이와 똑같습니다. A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 되겠네. A는 2인 거 확인할 수 있는 거죠. A는 2, B는 2, C는 루트 3이니까 답은 4루트 3이 되겠습니다. 방정식의 해는 그래프 그리는 거죠. 지금 주어진 범위가 2분의 파이서부터 2분의 3파이기 때문에 저 범위에 맞는 그림만 그리면 되는 거예요. 기본 점근선, 기본 그래프니까 2분의 파이, 다시 점근선 2분의 3파이 잡아주시고 가운데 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올려주면 되는 거지. 이게 y는 탄젠트 x 1이라고 하니까 요렇게 y는 1 그어주시고 이 교점을 구하는 거네. 탄젠트 1 나오는 거 우리가 아는 거 가장 쉬운 거 4분의 파이인데 이 4분의 파이는 범위 없습니다. 그러면은 주기만큼 키워주면 되는 거예요. 주기 파이. 그럼 4분의 5파이가 이 교점이 되는 겁니다. 대칭성과 주기성을 가지고 이제 탄젠트 삼각방정식 푸는 건데 지금은 주기성 가지고 답은 4분의 5파이. 똑같은 겁니다. 또 그림을 그리는데 기본 코사인 그래프니까 요렇게 그려주시고 2파이 표시하시고 이 기준을 다 표현해 주시고 습관적으로. 그리고 최대값 1, 최소값 마이너스 1까지. 마이너스 2분의 1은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1 있겠죠. 그럼 이 교점이 두 개가 있는데 마이너스 2분의 1 생각하지 말고 코사인이 2분의 1 나오는 그 x값을 생각해 준 다음에 주기성 활용하면 되는 거예요. 코사인 2분의 파이 2분의 1 나오는 거는 3분의 파이죠. 3분의 파이고, 그럼 이 점들은 각각 파이를 기준으로 3분의 파이만큼 멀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푸시면 돼요. 3분의 파이, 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빼니까 이 교점은 3분의 2파이인 거고 3분의 파이를 더하니까 이 교점은 3분의 4파이인 거예요. 교점 x좌표는. 그러면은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2분의 파이서부터 파이까지 2, 4분면의 각을 요구하기 때문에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똑같이 합니다. 사인 그래프 그려주시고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거 2파이, 이거 파이. 나머지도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최대값 1, 최소값 마이너스 1인 상태에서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그어주시고 y는 2분의 1. 여기에 교점은 일단 우리가 아는 거 6분의 파이 찍어주시고 대칭성에 의해서 파이에서 6분의 파이만큼 빼주면 얘랑 똑같은 그림이니까 6분의 5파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2, 4분면의 각이기 때문에 4번이 되겠습니다. 모든 해의 합은 sin x는 2분의 1이고요. 요렇게 요렇게 그림 그립니다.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이제 파이까지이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바로 이렇게 그려도 돼요. 이것만 이제 그리는 거지. 기본 주기 2파이인데 반주기만 그리려고 하는 거니까 2분의 1 그어줍시다. y는 2분의 1이 되는 거고 이걸 알파라고 합시다. 베타라고 합시다. 실제로 알파는 6분의 파이, 베타는 6분의 5파이인 거 아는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해의 합을 요구하기 때문에 대칭이잖아요. 뭐의 대칭이야? x는 2분의 파이 대칭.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파이가 되겠습니다. 구하라고 하는 것만 구한 거예요. 2번. 마찬가지 논리로 코사인 x는 2분의 1이 될 것이고 요렇게 요렇게 한 주기만 요렇게 2파이 나머지 이렇게 되는 거고 2분의 1 이렇게 그어줍시다. Y는 2분의 1. 이 근을 알파, 이 근을 베타라고 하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는 여기에 대해 대칭이죠. 얘는 x는 파이죠. 따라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대칭축의 2배 2파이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 점을 구할 수도 있는 거 당연하죠. 이 친구는 3분의 파이. 그리고 대칭이기 때문에 2파이에서 1, 3분의 파이만큼 빼주면은 3분의 5파이가 되겠지. 네, 합을 구하는 거니까. 그죠? 자, sin x는 2분의 루트 2가 되겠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주기가 지금 두 개네요. 같은 그림이 두 번 반복돼야 된다. 그럼 여기 2파이까지 해서 일단 하나 그려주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4파이까지 가서 하나 더 그려줍시다. 이렇게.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2분의 루트니까 이렇게 그어주시고, 그럼 여기 알파, 베타, 감마, 델타가 생기겠네. 감마, 델타. 모든 실근의 합을 물어보는 거니까 실제로 알파, 베타, 감마, 델타 구할 수 있는데 합만 구합시다. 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여기 대칭축의 2배 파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감마 더하기 델타는 이 친구 대칭축이 3파이니까 2분의 5파이예요. 여기 이제 2분의 파이 그대로, 아니면 2파이, 3파이의 중간. 따라서 감마 더하기 델타는 5파이가 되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답은 6파이, 6이 되는 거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는 거고, 나는 주기성에 의해서 이 감마 델타를 내가 알파 베타로 표현할 수 있는 거 다 알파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자, 이제 문제는 끝났는데 이제 다른 방법으로도 풀 수 있으니까 실제로 이제 알파도 구할 수도 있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림 이렇게 똑같이 여기 4파이, 2파이 이렇게 지금 선이 그어져 있는 상황에서 이 근을 내가 알파라고 하면은 이 친구는 파이 빼기 알파가 되겠습니다. 파이에서 이제 알파만큼 떨어진 거니까. 그 다음 이 친구는 하나 끝났으니까 새로운 그림이 시작된 거잖아요. 이 알파랑 주기만큼 차이가 나겠지. 지금 주기가 2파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2파이 더하기 알파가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두 번째 점하고 네 번째 점이 주기만큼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점에다 2파이를 더해주시면은 3파이 빼기 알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합 구하시면은 답은 6파이가 되기도 하고, 알파는 실제로 이제 4분의 파이가 되는 것도 당연한 거죠. 모든 해의 합은 그립시다. 주기는 2파이고 그려달라고 하는 건 0부터 3파이까지니까 이렇게 하나 기본 주기 그리고 또 요렇게 여기까지 이게 3파이거든요. 얘가 파이니까. 그 다음 이 친구는 코사인 x는 루트 2분의 1 요렇게 이제 그어주시면 되는 거네. Y는 루트 2분의 1. 이 친구의 근을 이제 실제로 4분의 파이인 건 알지만은 알파라고 두시면은 이 친구의 근은 여기 2파이에서 알파만큼 빼진 2파이 빼기 알파가 되는 거고, 다시 이 근은 한 주기 끝났으니까 알파랑 주기만큼 차이가 나는 거지. 첫 번째 교점이랑 2파이 더하기 알파가 되겠습니다. 모든 해의 합은 다 더하니까 이제 4파이 더하기 알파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알파는 실제로 우리가 구할 수 있죠. 4분의 파이라고. 따라서 답은 4분의 17파이가 되겠습니다. 62번, 63번에서 보여준 거 편한 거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 빨리 푸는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 64번 지금 앞에 있는 계수가 바뀌었는데 이 친구를 치환해도 좋고 아니면은 사인 3x 자체의 그림을 그려도 좋고요. 자, 사인 3x의 그림을 그려보죠. 사인 3x의 그림은 주기가 3분의 2파이다. 그러면은 똑같은 그림 그려주고 여기를 3분의 2파이라고 하면 돼. 우리가 풀고 싶은 거는 여기 3분의 파이고 반주기만큼 봐야 되는 거고 는 1이라고 하니까 뭐 간단하네요. 요거 요거. 에이, 너무 쉽네. 그냥 얘가 1이 나오는 거 뭐예요? 그림 그릴 필요도 없어요. 얘가 1이 나오려면은 이 3x 자체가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2분의 파이가 돼야 되는 거지. 3x가 2분의 파이가 돼야 되니까 x는 6분의 파이가 되겠네. 답은 5번. 해는 주어진 문제는 너무 쉬워요. 너무 쉬운 문제다 보니까 그냥 어떤 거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2분의 파이가 되는 때 언젠가, 사인이 2분의 1이 되는 건 언젠가 생각해 보시면은 이 전체가, 이 빨간색 네모 자체가 6분의 파이가 되든지 6분의 5파이가 되든지 뭐 이제 주기에 따라서 엄청 엄청 늘어나겠죠. 이만큼 되면은 <clears throat> 그게 되겠다. 2분의 1이 되겠다. 뭐가? X 빼기 6분의 파이가. 그림 그릴 필요도 없어요. 이런 쉬운 거는. 넘어가시면 x는 3분의 파이가 되던가 파이가 되던가 엄청 되던가. 1, 4면의 각이기 때문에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아, 4번이 되겠습니다. 2차식이네요. 당연히 얘를 고쳐줍니다. 2에 1 빼기 사인 제곱 x 플러스 3 사인 x 마이너스 3은 0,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 플러스 3 사인 x 마이너스 1은 0, 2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3 사인 x 플러스 1은 0이 되면서 x 사인 x가 인수분해가 되죠. 2 사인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은 0. 따라 사인 x는 1 또는 2분의 1이 되겠다. 그럼 사인 x 그림 그려주시고 0부터 2파이까지니까 하나 이렇게 딱 그려주시고 사인 1이 되는 거 이렇게, 사인 2분의 1이 되는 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런 그림 없이도 이제 바로 구할 수 있을 거예요. 1이 되는 거는 당연히 2분의 파이인 거고 2분의 1이 되는 거 6분의 파이고 6분의 5파이인 거 엄청 많이 풀면 이제 바로 나와요. 실근의 합은 2분의 3파이가 되겠지.
이상한 그래프가 나왔네요. 일단 얘를 고칠 수 있으니까 2분의 파이 나왔네. 사인으로 고칠 수 있고 1사분면이니까 오케이. 사인 제곱 x는 3분의 1 요렇게. 사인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 되는 거고 바로 그림 요렇게 2파이. 자, 루트 3분의 1 대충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도 이렇게 있겠죠. 교점이 총 4개가 생기는데 이 친구들은 각각 이 축에 대해 대칭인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축은 2분의 파이고 이 축은 2분의 3파이. 따라서 여기 교점 2개 x좌표의 합은, 근의 합은 파이가 될 것이고요. 이 교점 2개 x좌표의 합은 3파이가 될 거예요. 총 합은 4파이, 답은 4번. 부등식, 방정식이랑 똑같이 그래프 그려서 푼 다음에 범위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이 친구는 sin x가 3분의 2보다 크다. 그럼 그림 바로 그려줍니다. sin x 이렇게 그려주시고 3분의 2 기준 잡아가지고 y는 3분의 2. 얘보다 어느 쪽? 위쪽에 있어야 되니까 실제로 요구하는 거는 이 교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부분을 요구하는 거예요. 위쪽에 있는 부분이 이쪽이니까, 이 그림이니까. 이 교점을 알파, 이 교점을 베타라고 하면은 두 개 합은 대칭축의 두 배 파이인 거 확인할 수 있네. 알파 플러스 베타는 파이가 되는 거고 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0부터 2x일 때 sin x 항상 성립하도록. 그러면은 sin x를 t로 치환하죠. 그럼 치환했으니까 이 t의 범위는 x의 범위가 주어져 있으니까 한 축이니까 이 sin이라고 하는 게 최소값 마이너스 1, 최대값 1을 다 가지죠. 이 t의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t가 1까지. 그럼 치환한식 적어주면은 t제곱 마이너스 4t 빼기 5k 더하기 5 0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1부터 t가 1까지. 이 문제는 이제 이 미지수 말고는 다 미지수만 이제 한쪽으로 넘겨주는 거죠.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5가 5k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거는 y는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5와 y는 5k의 위치 관계를 보면 되는 거네. 이 친구는 2차 함수니까 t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1 그리시고 이렇게 이 점이 지금 2,1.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마이너스 1 여기 표시해주고 1 여기 표시해주고 이 빨간색만 보면 되는 거지. 마이너스 1, 뭘 지나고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10 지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1을 집어넣으면은 2 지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자, 그 상태에서 이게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니까 OK, y는 OK라고 하는 친구는 이제 어디 써야 되냐면은 이 빨간색 그림보다 좀 크게 할게요. 이쪽 아래에 있으면 이렇게 y는 OK가 이렇게 아래에 있으면은 다 이제 위쪽에 있을 거니까 OK가 되는 거예요. 항상 성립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빨간색 그림이 보라색 그림보다 항상 위쪽에 있어야 돼요. 이 그림도 될 거고 이 그림도 될 거고 딱 어디까지? 여기 교점까지. 처음으로 만난 점까지. 아, y는 OK라고 하는 친구가 결국에는 누구보다 작아야 되겠구나. 그림 보시면은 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다 이 아래쪽에 있어. 그림 보니까. K는 5분의 2보다 작거나 같겠죠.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ABAC인 삼각형 ABC에서 각 BAC는 세타라 하자. 일단 뭔 문제인지 모르니까 그림 먼저 그려놓으세요. 그림 먼저 그리세요. 이렇게. 일단 이등변 삼각형인 거 확인할 수 있고 여기 A, 여기 B, 여기 C, 2, 2 세타. 삼각형의 넓이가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하니까 삼각형 넓이가 바로 잡혀요. 아, 이거 S는 2분의 1 A, B, BC, sin A구나. 2 sin 세타네요. 유연하게 사용해 주시고 이 넓이가 1보다 크다. 끝났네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2 sin 세타가 1보다 크다. sin 세타는 2분의 1보다 크다. 그림 0부터 파이까지니까 이렇게 반주기만 그려주시고 파이 쓰고 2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2분의 1 그어주시고 이 친구는 6분의 파이, 이 친구는 6분의 5파이. 2분의 1보다 큰 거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 안쪽 부분 얘가 위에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은 알파는 6분의 파이, 베타는 6분의 5파이가 되겠네. 6분의 7파이가 정답이 되겠죠. BC 길이가 5고 BAC가 6분의 파이. 딱 보면 사실은 사인 법칙이 바로 생각나야 되긴 하는데 왜 저번에 반지름도 물어보니까 바로 쓸까요? BC는 이제 사실 A죠. 그림 그립시다 그냥. 그림 필요 없네요 사실은. 얘가 A고 BC, 얘가 5라고 하니까 왜 저번에 반지름 물어보니까 이 R은 sin A분의 A, 이 R은 이제 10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R은 5가 되겠습니다.
반지름 5인 원에 대접한 삼각형 ABC에서 BAC. 오케이. BAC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A의 대변 물어보는 거네. 사인 법칙인 거죠. A라고 하는 거는 2R sin A가 되는 거고 10 곱하기 sin 4분의 파이 5 루트 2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거를 이제 바로 끄집어내는 능력도 이제 <clears throat> 필요한 거죠. 얘는 반지름이 필요하니까 얘를 쓴 거고, 얘는 한 변의 길이가 필요하니까 사인 법칙 번역해서 바로 끄집어낸 거고, 그렇죠? AC의 길이는 두 변과 끼인 각이 나왔네. 코사인 법칙입니다. 코사인 법칙 쓰려면은 여기서 이제 코사인을 유도하셔야 되는 거고, 삼각형 바로 그리세요. 9, 죄송. 여기 세타고 9, 2 루트 14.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 친구 길이는 81에서 48인가요? 56이죠. 56을 뺀 25. 루트 25, 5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코사인 x는, 코사인 세타는 9분의 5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AC, x제곱은 9 더하기 36 마이너스 2 곱하기 3 곱하기 6 9분의 5 약분되고 45 빼기 20, 25가 되네요. x는 5. 코사인 세타 b에 대해서 지금 물어보고 있는 거죠. 코사인 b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접침 써줍시다. 코사인 b는 어떤 게 B? 얘가 b죠. 얘가 a고 얘가 c고, 그러면은 2 곱하기 4 곱하기 5분의 4의 제곱, 5의 제곱, 마지막 루트 11의 제곱. 40분의 16, 25 빼기 11. 40분의 30이 되네요. 4분의 3이 되겠습니다. 얘 b가 똑같다고 하네. 사인의 b. 그냥 쓸게요. 여기다 이제 는 k라고 붙이시면은 맨날 했던 거니까 혼동 방지하기 위해서 더 빠르게 봅시다. 이 친구 역수 취한 다음에 2분의 sin A, 3분의 sin B, 4분의 sin C 나 본 다음에 얘에다 K 붙입시다. 그냥 해도 할 수 있지만은 이렇게 하시면은 sin A는 2K, sin B는 3K, sin C는 4K가 되는 거고, 여기서 끄집어낼 수 있는 거는 sin의 B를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sin A 대 사인 B 대 사인 C는 2 대 3 대 4 이렇게. 사인의 B는 변의 비율과 똑같다고 했죠. A 대 B 대 C가 2 대 3 대 4가 되는 거지. 코사인 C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 얘를 변이라고 생각을 하고 코사인 법칙 써시면 되겠습니다. 코사인 C는 2 곱하기 A 곱하기 B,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분모 10이고 분자는 마이너스 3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사실은 이걸 보고 바로 이제 비율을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되긴 하는데 이렇게 설명하면 또 헷갈릴까봐. 그쵸? 이걸 보고 이런 비율을 바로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되긴 해요. 혹시 참고하시고.